생일 축하합니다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, dear. Happy birthday to you.
얼굴, 얼굴 아예 그냥 정면으로 쳐다보는 게 예쁘게 나와. 꽤 너, 좀만 너 쪽으로 할게.
안 돼, 안 돼. 너무
어떻게 받아?
이렇게.
자, 자.
짠, 저희 교환하겠어요. 서로 선물 사주기.
성공. 근데 또 아이스크림 케이크까지. <laughs>
가자. 스스로 제 맘대로 나 그러진 않을 텐데.
봉준호 감독. 아니, 오늘 우리 핸드폰만 모아도 다섯 개야.
해야 되는데 나도 찍다가 반납하려고.
하나, 둘.
반납을 해야, 해야 돼.
카메라 천지야.
아, 손이 안 서져.
아, 너 이거 복고 찍다가 우리가 눈에 쓸 때 그때 찍어.
아, 아, 그래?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.
아, 덥다, 야.
선택, 선택하는 거. 그럼 안 쓴 거, 쓴 거, 안 쓴 거, 쓴 거 이게 예쁘려나?
안고 있는 거.
이거도 할까?
어. 그리고 안 쓴 거.
프린트?
응. 아, 내가 나온다. 얘야. 안 나오네.
마음에 들어요.
음.
너무.
우유야, 너 거 아니야.
내가 나름 포장했는데 삐뚤삐뚤하게 됐어.
예쁘게 했네.
혜은이 감, 혜은이 감성하고 딱 찰떡인 포장지.
음, 예쁜데?
너무 갈기는 거 아니야?
뭐야?
되게 감성이
감사합니다.
이것도 사왔어.
뭐야?
몰라, 그냥 예삐. 딱 너 같길래 사왔어.
예쁘다.
홀린 듯, 홀린 듯 주워.
천혜은 양. <laughs> 하리보.
홀린 듯. 생일 착장샷.
이렇게 부지런한 친구가.
어, 그러니까 나 같으면 귀찮아서 안 입어봤을 텐데. 마음에 드니 다행이군요.
그러니까 마음에 들어.
그걸 지켜보는 쫑이. 그리고 우유와 사랑이. 할아버지. <laughs> 할아버지.
이게 이게 어느 어 여기.
종이가 쳐다보는 거.
귀엽다.
괜찮네. 생일 축하해.
아, 조이 노래구나.
이 맛이야.
개 이뻐, 진짜 이뻐.
너무 사랑스러워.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채은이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비세요.
소원 빌어주세요.
행복한 일만 가득하길.
와!
우와! 생일 축하해요.
생일 축하합니다.
네. 근데 나는 자, 여러분의 선택.
응. 자, 엉덩이 개 크기와 엉덩이 개 작기.
어. 약간 고민이 되긴 하는데.
근데 봐봐, 남들이 봐봐, 남들이 다 날 피해서 엉덩이청까지 생겨서 내가 언제 지하철 타는지 아, 이렇게 할 거면 나를 다 피하는 거잖아.
그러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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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나타내도 공유한다고. 너는 수학여행 때 버스 못 타서 버스 뒤에 똥, 똥 똥
그러니까 좋은 게 없어. 좋은 그게 없어. 근데 <laughs> 근데 엉, 엉덩이 개 작기는 봐봐, 디즈니에서 지니로라도 캐스팅이 되면 약간 그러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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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삼보마다 넘어짐. 엉, 엉덩이 없어서 중심을 못 잡아.
중심 글로만 보고는 엉덩이 작기가 나은데 그림을 보면 엉덩이 큰 게 나은 것 같아요.
어. 아, 그래?
왜냐면 엉덩이 작기는 약간 옷태가 안 나는데 <laughs> 그래도 약간 약간, 약간 서양 스타일로.
이거 오태가 나?
아, 응? 응? 이게 뭐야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맞아. 뭘로 사야 돼? 두 개?
바다가 좋아, 숲속의 동물들이 좋아.
맛있을까? 이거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노래 불러주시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뭐 이렇게 무겁지?
<laughs> 레알. 천신에 끼고 싶은 곡시.
하이킥 가족 됐어.
망고 스무디.
그러니까 이십칠만 원 돈이 붙은 거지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영끌을 한대. 어, 백만 원 했는데 이십칠만 원 했으면 돈을 일단 머리 살 잘 나온다.
그래.
그래서 햇빛이 너무.
그늘이 좀 지- 그래, 그늘져가지고.
그래?
빼도 돼?
음. 꼬꾸에.
꼬꼬미인가 꼬꼬미? 닭그림이야?
아니야.
아, 그래.
크로와상이야.
반가워서 작은 거 줘야겠다, 작은 거. 아,
와, 너무 귀엽게 생겼어.
동아, 이거 꼭꼭 씹어 먹어야 돼. 꼭꼭 씹어 먹어야 돼. 꼭꼭 넣어놓고, 자,
이십사 분.
어, 저기 저기. 자, 딱 밀어놓고.
어떻게 나와?
그 안경 무슨 안경이야?
왜?
어, 어, 어.
우리 나와.
나, 나, 나 찍으려고.
우유 이리 와, 우유. 우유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혜은이 생일 축하합니다.
이거 아닌데. 시오리가 없었어.
그러네.
바로 바로 나와 이제. 공차 먹고 있네.
잘 먹겠습니다.
자, 먹어. 응.
일단 소은이 선물 먼저
혜은이의 언박싱.
해보겠습니다. 티 예쁘죠?
오, 오.
편지지가 너무 제 마음에 쏙 들어. 이 색감과 체크무늬가 저의 취향을 저격했죠.
아, 센스 있군요.
아무도 베개인지 모르겠지.
<laughs> 그치만 여기 다 찍혔다. 어이, 피리부.
피리부씨 백예린 가디건으로 유명한 이 가디건을 샀어요.
백예린 가디건으로 유명한 인기, 인기쟁이 가디건 아닌가요?
맞습니다. 이렇게 두고 오포르 목걸이인데요.
오호라요? <laughs> 찾았나요?
네. 오케이.
오케이. 살구농장님의 선물.
맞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.
두 번째 그냥 깔려있는 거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이거 선물이란 말이에요.
백예린 가디건이랍니다.
저 블로그에도 오지게 태그할 거예요. 백예린 가디건.
비의 눈길 다이아몬드보다 비쌉니다.
다정한
지금 어, 칠 년째 <laughs> 칠 년째 구걸하고 있는데.
목표장입니다. 부다페스트.
오!
근데 뒤에도 예뻐.
우와.
어떡하지?
지기.
저기 딱 그 다 떨어졌는데 저기 들어가면 색감 딱 맞을 것 같아.
오, 오. 네. <laughs> 아.
좀 뭐가 많이 나올 거거든요. 읽어줄게요. 힌트 드릴게요. 국시예요.
짜란. 김이나의 보통의 언어들.
맞아요.
짜란.
두 번째.
이원아 시인의 제주에서 혼자 살고 술은 약해요.
맞아요. 세 번째. 마르코 로호. 하나, 둘, 셋. 네, 또 있어요. 네. <laughs> 네.
책갈피 써있어요.
다섯.
연필, 영상 연필,
갬성 연필. 진짜 한가득이죠. 근데 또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 스티커.
스티커,
일곱.
일곱, 책갈피,
이거 진짜 예뻐요. 책갈피. 투명 책갈피. 여덟.
마지막 컵,
컵. 이거는 꺼내서 해야겠다.
우주컵. 아주 귀엽습니다.
아주 귀엽습니다.
누가 준 건지?
누가 줬는지. 누가 줬냐면 약간 이렇게 생긴 사람이 있거든요. <laughs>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
그럼요.
와, 너무 많아서 이 옆이 보여. 베개인 게 티가 나.
독서 타임.
편지는 약속했어요. 내일 읽어보기로.
내일 읽기로. 주인의 종아리에 지지 않겠다는 <laughs>
서로 대결하고 있어.
앞발 퍼포먼스.
그래서 그래서 샀습니다. 그래서 다 읽고 서로 돌려보기로 했어요.
음, 감상문도 쓰나요?
네? 아니요, 그거는 오늘 머릿속으로.
동물로 바라보느냐의 차이, 차이가 있는데 네. 동물들을 식용의 물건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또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려동물의 물건, 그 반려동물 바라보게 되면.
홀갱설. 어리둥절. 어리둥절.
아, 옆, 옆머리가 너무.
어, 어, 터졌다.
아? 그냥 두자 그대로. 강아지의 꼬리 쉐이크?
응, 이거 강아지 꼬리야.
이거 꽂아도 되나?
응.
네.
뭘 시간?
십 분, 십오 분. 두 번째. 어, 이거 봐. 토이 베이커리가 이른 아침 문을 활짝 열었어요. 친구들 생일만 챙겨주는 토이는 정작 본인 생일은 기억을 못했어요.
어라?
우리 다 같이 토이 생일 케이크를 만들자. 다음날 생일 파티를 했대요. 봉지에서 꺼내요. 전자레인지 십 초.
뜨뜻뜨뜻해.
여기에 예건 있어.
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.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. 그래서 두 개를 줬더니 우리 집 고양이 우리 집 고양이
돼지야. 콧물이잖아.
콧물 아니에요. 이빨이에요.
콧물. 어때?
아, 별로야.
알았던. 알았던. 사실 나도 별로라고 생각했어. <laughs>
귀여워. 어, 잘했네? 헤헤. 탐맛 나.
참 맞나?
응.
백육십에 십 분 돌려보자.
그래.
그건 뭐야?
이거 얼려먹는 초콜릿. 오!
오, 예쁘다.
어. 오, 이것도 괜찮은데? 바,
이거 후하게 뜯어야겠다.
<laughs> 왕관지.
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? 카드를 회수해 주세요.
아, 나가 있어야 되는구나.
나가 있어요.
아. 밥이랑 섞어야 돼.
계란만 이렇게 따로 담아?
아니 아니 계란 빼고 다른. 아, 언니 아직 안 갔나 봐. 언니한테 가지 말라 해.
언니한테 빨리 말해드려.
어, 난 빨리 가.
네, 네, 그러게요.
아, 괜히 눌렀잖아, 그럼. 다시 시작해야 하는데, 그럼.
다시, 그래, 다시, 다시
어디로 갈까?
그 카드로 긁어, 그냥.
야, 어디로 갈까?
어디로 가죠? 어, 괜찮은 카페?
카페 괜찮을 카페 가.
이 근처에 괜찮은 카페?
모현도? 모현도에 카페가 어딨어?
이게 뭔데?
모현도?
네.
스타벅스도 없지, 뭐.
여기 바스크 치즈케이크 맛있어.
잘 있나?
페나 위에 올라가는 크림. 근데 쿠키 마이너한 녹차?
응.
맛있어. 야, 크림이 짱이야.
너 그거? 그 위에 크림?
Yes. 내가 원역으로 계속 다녀야 되는데 나는 자신이 없던. 왜?
지린다. 이게 뭐야? 나 이런 거 처음 봐.
왜 우리 가기 위해서는 이 정도 돼야 돼요.
지린다.
우유, 뭐해? 우유 가자.
누가 편하게 앉으래 지금? 나 쳐다봐. 할머니 차, 쳐다봐 할머니. 알았어? 사랑이 왔어요. 우리 이쁜이 왔어요. 우리 사랑이 왔어요.
Happy birthday to you.